어, 어, 씨, 나 정지 먹었다.
꼬리뼈 보여. 야, 소망구팔. 야, 풀 캠 해봐.
아니, 카메
야, 소망구팔.
우리 어디 감? 학교 늦었고요.
우리?
네.
어, 배용.
꼬리 봐. 꼬리 봐, 막내.
오케이. 정현이 형 꼬리뼈 보여줘.
<laughs>
전화 받아.
아, 존나 끔찍해.
바로 보여줄라니까.
<laughs> 어?
다 뛰었는데? 어, 안 내려, 우리?
어, 이런, 이런 프리모스코 가야겠다.
아니, 씨발.
아, 그러면 극서짤 가자.
날라간다고 이걸? 씨발 삼 킬로미터야.
극서, 극서짤 가자. 극서짤. 보트 타고.
보트 타고?
머리 뭐 이렇게 따고 이렇게?
그, 극한에서 짤?
<laughs>
지랄을 한다 아주 그냥.
근데 나 갈 수도 있긴 해. 보트가 왜 이렇게 위험한 데 있냐 이거?
아니,
어, 우리 죽었네.
대현아 할 수 있다.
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약 물어.
아, 나는 공, 공 사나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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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 사나이. 또 이제 공 친구들은 어떤 알바를 하냐? 너 김 푸는 알바 해봤냐?
무슨 알바해?
김 푸는 알바?
<laughs> 김을 푸는 알바?
이제 바, 바닷가 가서 이제 보트 타고 나가서 이제 김퍼.
<laughs>
아 진짜로, 아 진짜로. 겨울철에 핫해 아주. 어, 나 어, 좀 많이 해봤지.
일단 많이 주겠다.
진짜 김퍼. 그래갖고 애들이 겨울 되면 야 김포로 갈래 이러, 이런다고.
정현아 운전 좀. 운전 좀.
아, 안전, 안, 안전하게, 안전하게.
어, 아 지, 당연하지 윤종아. 빨리.
삼겹살 좀 시킬게.
시동, 시동 걸지 말고. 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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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윤종이 혼자 태우고 우리 셋이 차, 차, 차 타자. 우리 셋이.
어, 오케이, 오케이. 윤종아, 그럼 이제 비제이 하는 거지?
그럼.
넌 비제이 잘할 거야 내가 봤을 때.
고맙다잉. 어디냐 근데 거기?
무한한 어? 이 번 핑. 여기 그냥 가면서 여기도 여기 여기도 버기 있긴 해.
야.
이 번도. 이거 타라.
그럼 거기다 내려줘, 저기다 내려줘.
황대건 전화 받아.
아, 안돼 안돼. 어? 어, 로아 있다. 로아.
어, 앞에 차 남네.
뭐 주, 주접, 주접 떨고 있어.
사층의 길에 로아.
음, 들어봤어. 사 층에 있다고 하더라.
사층에 존나 많아.
윤종 안 들어봤잖아.
들어봤어. 사 층에 로아.
아예 안 들어봤잖아.
와우, 뱀 카이저 뱀.
아니, 들어. 야, 트파에서 차 겹친다, 카이저 쪽으로. 야, 쟤네 약간 더 빠른 것 같은데 어떻게 시원하게 싸워, 대현아?
아, 그럼 여기 우리 집 거, 우리 집이야. 어, 사람 있다 이거. 어?
야, 딴 데, 아우, 씨발.
야야야 맞냐 이거?
어우, 야, 야. 집에 들어가. 피감는 중. 여기 컨테사에.
기절 기절. 어여. 어, 뱀. 오른쪽 끝각 조심.
내 빨리 올까? 같은데?
나 깎아.
일로 가자.
빨리 밖에 하나.
하! 햄! 오른쪽 담에 하나? 오른쪽 끝, 아, 안 돈다. 안 돌았어. 안 돌았어? 안 왔어?
야야야 뭐야 수류탄.
어디, 어디, 어디?
그래, 또!
뒤로 나와봐.
어?
야, 얘네 푸시 들어온다.
못됐다 이거.
어? 잠깐.
야, 어.
존나 뜨거.
오른쪽 돈 거 같은데, 윤종아? 오른쪽 사운드 아니야?
마녀지붕, 마녀지붕, 마녀지붕.
우리 지붕에 있다고?
아, 이거 너무 아쉬운데? 어, 마녀지붕.
아우, 씨. 내 집 밖에 나 사클했다. 야, 맞아, 맞아, 맞아.
어, 배움.
아니 이걸 확 쳐 찍고 있네?
야 이거 치킨각이다. 삼십칠 명 나이스.
오케이.
보여주던지.
아, 알았어, 알았어. 보여줄게.
아,
오랜만에,
근데 우리 솔직히 어, 대건씨 플레이 보고 싶어서 죽은 거잖아 성현아.
보여주던지. 보여주던지.
오랜만에 해줘야겠다. 아, 서클 너무 좋은데? 어, 근데 진짜 치킨 할 수 있겠는데?
무서워졌던 거네. 아,
아니 밥집 개그 미친놈아.
아, 물어볼게. 알아들을 수 있으면 얘기해주고.
하긴 하긴 지능이 너무 딸려서 네가 말하는 게 못 알아듣 못 알아듣긴 하겠다.
알아들을 수 있고, 벌레야? 애야.
야 벌레랑 안 해 이제 지능이.
애야, 퀴벌레야.
진짜 너 진짜 힘내라.
오.
우측 하나 더, 우측 하나 더.
응? 확킬? 오! 오! 오!
우측 올라왔다.
뭐야, 끝난 거야? 아니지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어?
끝난 거 아니야? 너 확킬 두 개 다 찍었잖아.
어? 아니야, 얘 안 찍었던 것 같은데.
아, 쟤 애들 다 잡고 다닌 거구나.
저 진짜 안 보여.
어?
죽었네, 화염병에.
뭐야? 어쩌다 보니 씨.
독박 맞았나? 왜 이렇게 빨리 죽어?
그러게?
그러니까
아, 내, 피가 없었나? 얘 밖에서 맞아서?
맞을 때가 있었나?
저 새끼다.
시원하게 보여주나?
음, 중앙에 가야지. 쫄았어?
요!
도망가! 도망가, 얘들아. 어? 왜 도망 안 가?
야, 너 짱이다.
족밥이지, 형.
멋있다.
꼬리뼈 보여줘?
아니?
야, 얘 포에이치 로아 아니야? 야, 왼쪽에 딱 붙어있다 하나. 왼쪽에 딱 붙어있을걸? 나이스.
뿅!
얘 핵쟁이에요, 님들. 어차피. 와, 이럴 거 없어요.
<laughs> 연막 필요가 없어, 핵쟁이 상대로.
어차피 핵대 핵인데.
어, 저게 안 좋은데?
보이시죠? 상대방 나오기 전에 먼저 쏘는 거. 보이시죠? 사람은 안 재죠? 사람이 나오, 저거 봐. 딴 데 계속 보다가 갑자기 엎드리는 사람한테 에임 가버리죠?
<laughs>
뜬금없이. 아, 가방에 뭐 들었는데? 니.
나? 수류탄 일곱 개, 아 여덟 개.
어.
탄이 너무 안 들어가길래?
음.
아 형, 어차피 핵쟁이랑 싸우면은 알잖아. 폭만이 이길 수 있는걸.
이런 식으로 이렇게 탁탁 그런 느낌이에요. 저는 뭐 핵의 핵이죠.
와, 내가 잡은 줄 알았네. 깜짝아.
아, 니가 잡은 줄 알았다.
내 핵이야. 씨에이씨 형 쟤네.
아, 근데 핵, 핵애들이랑 싸워야 되는데.
얘 지금 피만
와, 저걸 잡아? 핵 너무 빡센데.
보여줘.
이거 못 잡고 뒤에 암살하러 오네 죽더라고.
이게
어, 쟤 피도 계속 뛰는다.
빡센 애긴가 보다.
쟤네 무자비.
아, 무자비 애기야?
그냥 타타타닥 해요.
마음 아픈데?
다다다다다.
뭐가?
뭐냐고?
왜요?
바깥발 들렸었다.
옥상 탔나? 뭐야?
보셨죠? 보셨죠? 야, 지붕 타면 되지 않냐?
각이 안 될 것 같은데?
그럼 혹시 지금 여자친구분 계신가?
네, 있는데요.
어. 말투가 근데 좀 약간 날카로운데? 혹시
아, 뭐 말투 고치라고요?
아니 뭐
느낌 불편한데? 본인 말투.
어떻게 고칠 고칠까? 요?
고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하냐?
어, 오케이 오케이.
본인 생각에.
고쳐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쪽은요?
저는 고칠 필요성 없다고 생각해요.
오케이.
음, 네. 웃으시네.
고쳐야겠는데?
<clears throat> 웃으라고 한 얘기는 아닌데 웃으시네.
고쳐야겠는데 왜 그렇게 생각했을까요?
세금 낸다고 다 국민이 아닌. 이래서 온라인이 안 좋은 건데.
혹시 전직 깡패셨나?
일단 현지. 요, 스피오!
저 라스트 하나인데. 나 후라이팬.
죽어주는 세계들.
아.
삐용! 삐용. 근데 방금 레토나는 당황한 것 같은데?
이지 곤주님 별풍선 이백사십이 개 감사합니다.
사랑해 우리 형.
시오.
꼬리뼈 보여줘.
어, 어, 씨, 나 정지 먹었다.
님들 제가 뭐라 그랬어요? 야, 소망구팔. 야, 풀캠 해봐.
아니, 카베.
야, 소망구팔. 야, 야, 열받냐? 야, 야.
근데 이게 카배 나 정지 처음 봐.
Yeah. My hands steady, I feel ready, but my legs heavy, I don't get it. How come I haven't hit it already? Still working, I'm still learning, I'm still searching, finally earning something, finally turning something called a profit. If I hear you talking shit, don't get caught in it. I'll be popping off and hit your ass, dropping all your shit. Yeah, I promise this, I got promises, you ain't stopping this. Cross my shit, you'll be knocked unconscious, bitch. That's the consequence I got.